안녕하세요. 행운나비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쥐띠분들, 종합은 어려운 상황으로 하루하루 힘들더라도 바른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하늘이 감동하여 선물을 받습니다. 꾀를 부리지 않고 나아가면 점점 좋은 운이 열립니다. 애정은 주변의 방해 공작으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굳건한 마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강하게 나아가면 이내 정리됩니다. 주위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과감한 결단이 길합니다. 금전은 지나간 과거에 대한 아쉬움과 후회감에 빠져 의욕을 상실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기대기보다는 스스로의 자립심을 길러 나아가는 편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소띠분들, 종합은 비록 원하는 바는 이루지 못했지만 실패는 아닙니다. 지난 경험을 바탕으로 새롭게 출발하거나 누군가를 돕는다면 그 선행은 복이 되어 다시 찾아옵니다. 애정은 현명한 사람들의 사람의 도움이나 조언을 통해 성장합니다. 편안하게 흘러가는 때이니 정성으로 행동하면 좋은 일이 절로 찾아옵니다. 금전은 이동이나 변동을 통해 곤경에서 점차 빠져나옵니다. 어려울수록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비장하게 임한다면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호랑이띠분들, 종합은 한치 앞도 안 보이는 어둠을 뚫고 나아갈 정도로 강한 힘이 생깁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열쇠를 갖고 있습니다. 성실하게 임한다면 만족스러운 성과가 있습니다. 애정은 겉과 속이 다릅니다. 혼자서 앓고 있는 걱정이 있습니다. 상대방을 위한 거라지만 문제가 커진다면 더욱 감당하기 어려워집니다. 솔직하게 털어놓는 편이 현명합니다. 금전은 계속 고비는 있으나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희망적인 문이 열립니다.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있으니 더욱 노력하고 정진하면 큰 성공을 이룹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토끼띠분들, 종합은 지금은 다소 부족하나 곧 풍족한 결실을 맺습니다. 과도한 자신감보다는 겸손할수록 좋은 일이 다가옵니다. 애정은 하나를 잃는 만큼 얻는 것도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지만 주변 사람이 도와 순조롭게 해결됩니다. 이루고자 하는 뜻만 접지 않는다면 결실을 맺습니다. 금전은 불안하고 답답하여 마음의 심지가 약해집니다. 어려운 상황이 길게 가지 않으니 단단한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용띠분들, 종합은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그렇다고 피할 수도 없는 난처한 상황입니다. 할 수밖에 없다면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합니다. 시끄럽고 험난한 과정이니 본래의 초심을 상기하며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애정은 강렬한 사랑이 피어오릅니다. 본격적으로 서로를 알아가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짝꿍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며 안정적인 애정을 만들어가세요. 금전은 과도한 욕심과 자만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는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언행을 삼가고 자중하는 편이 좋습니다. 스스로의 잘못은 없는지 냉정히 살펴봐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뱀띠분들, 종합은 우연히 만난 사람으로 인해 변화가 생깁니다. 급격하게 가까워질 수 있으나 구설, 시비 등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와 경계가 필요합니다. 애정은 해가 뜨면 지는 것이 순리입니다. 좋은 일이 있으나 계속 될 수는 없습니다. 점점 그 운이 쇠하는 시기이니 현상 유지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금전은 자신의 상황이 어려워도 따지지 않고 남에게 베푼다면 더 큰 기회로 보답받습니다. 협력자를 얻습니다. 원하는 바를 달성하여 기쁜 웃음이 가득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말띠분들, 종합은 가까운 사람과 갈등이 생깁니다. 믿었던 사람이기에 더욱 마음이 답답합니다. 조금만 양보한다면 수월히 해결됩니다. 애정은 하나를 잃는 만큼 얻는 것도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지만 주변 사람이 도와 순조롭게 해결됩니다. 힘든 상황일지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금전은 처음에는 인정받지 못해 어려움을 겪다가 점차 성장합니다. 비전만 제대로 갖춰져 있다면 분명히 알아봐주는 사람이 생겨 큰 도움을 받습니다. 그 시기가 될 때까지 묵묵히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양띠분들, 종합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나 멈추지 않고 노력하였기에 좋은 일이 다가옵니다. 캄캄했던 어둠을 지나 밝은 태양이 떠오르고 있으니 희망을 가져도 좋습니다. 애정은 따뜻한 사랑의 해가 여러분을 비춥니다. 서로 배려하고 사랑하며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합니다. 먼저 배려하고 더 많은 사랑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금전은 참 막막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살아남을 방법도 생깁니다. 그 상황에 계속 머무르는 것보단 벗어나는 편이 낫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 종합은 어려운 굴곡은 많았으나 타고난 재능과 피나는 노력으로 인해 성공합니다. 가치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나타나 도와줍니다. 주변의 지지와 응원을 통해 결실을 맺는 좋은 시기입니다. 애정은 팽팽한 줄다리기처럼 누구 한 명 지지 않는 다툼입니다. 자존심을 굽히지 않으면 팽팽한 줄이 결국 끊어질 수 있습니다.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밀어 보세요. 금전은 치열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바쁘고 복잡한 시기이니 더욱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주도권을 가져 이끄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닭띠분들, 종합은 새로운 것을 좇기보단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지나친 욕심 부리지 않고 현재에 만족한다면 몸과 마음이 편안합니다. 애정은 어두운 터널을 지나 밝은 빛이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겸손한 자세를 갖는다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때가 찾아옵니다. 금전은 밖에 비가 올 때는 잠시 집안에서 쉬는 것이 좋습니다. 무모하게 일을 추진하다가는 어려움이 생깁니다. 지루하고 답답하더라도 조금 더 기다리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개띠분들, 종합은 너무 전진만 하다가는 길을 잃습니다. 과도한 욕심에 모시겨 지치고 쓰러집니다. 오늘은 몸과 마음을 편히 내려놓고 휴식을 취합시다. 애정은 혼자 감당하기 벅찬 문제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지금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습니다. 금전은 세상에 나 혼자 남은 것 같아 외롭고 쓸쓸합니다. 그러나 분명 주위에 당신을 도울 사람이 있습니다. 혼자 움츠려 있지 말고 세상 밖으로 나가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돼지띠분들, 종합은 물질적인 결실은 미미하나 정신적으로는 여유롭고 충만해집니다. 세속적 욕심을 버리니 세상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발전합니다. 애정은 백팔십 도 변화하는 날입니다. 역동적이고 분주합니다. 뱀이 허물을 벗듯 과거의 모습에서 탈피하여 새롭게 태어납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인연을 만나보세요. 금전은 계획과 에너지는 대단하나 아직 실력은 부족합니다. 뜻만 있고 능력이 없으니 되려 곤경에 처하게 됩니다. 무모한 열정을 잠시 내려놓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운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